네, 비의 나그네 간주 연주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A 마이너에서 자, 이렇게 연주를 하셔야 되는데 일 번 줄을 놓지 않고 이 번 줄을 이 번 줄 일 프렛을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. 근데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오, 사, 오, 삼, 이, 일 이렇게 치지 마시고 이렇게 쳐야 되는데 오, 삼, 이, 일 치지 마시고 오, 삼, 일 이렇게 세 줄만 치세요. 전주 첫, 첫 마디에 첫 소리 낸 것과 같은 방법이에요. 이렇게 치, 치셔도 됩니다. 이 번 줄 일 프렛, 이 번 줄, 그 다음에 D 마이너, 사 번 줄과 삼 번 줄 동시에 쳐줍니다. 그 다음에 G, 전주에 쳤던 것과 같죠. 육 번 줄, 삼 번 줄, 이 번 줄, 일 번 줄 일 프렛, C, 오 번 줄, 일 번 줄, C 잡고 C major seven, 여기까지 친 후에 F, F에서 육 번 줄과 일 번 줄 동시에 F를 잡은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을 일단 놓고 합니다. 육, 삼, 이, 그 다음에 이 세븐, 그 다음 코드가 A diminish예요. 자, 사 번 줄 일 프렛, 삼 번 줄 이 프렛, 이 번 줄 이 프렛 잡은 것만 쳐줍니다. 그 다음에 이, 삼, 이, 삼, 이, 이, 세븐, 삼 번 줄 일 프렛, 그 다음에 A 마이너, 그 다음에 A를 한 박자 쳐주고 밤빛 따라 바로 이 간주 뒤에 노래가 시작이 되겠죠. 간주를 연결해서 다시 연주해 보겠습니다. 밤빛 따라, 네, 이렇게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